여러분 안녕하세요. 98동기 예지훈.
구호동기 조승현입니다.
오늘 우리가 수련회 키트 잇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. 먼저 뭐부터 소개해 주실래요?
자, 저희는 코로나 시대다 보니까 방역 세트를 먼저 준비해봤습니다.
네, 이 안에 뭐가 들었죠?
이 안에는 마스크 스트랩이랑 마스크, 또 손소독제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.
정말 유용하네요. 그 다음은 용제 픽인 얼초입니다. 네, 잘 얼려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더운 여름에.
가이드북에 쓸 볼펜 2개 귀여운 볼펜을 준비했습니다.
그리고 이게 뭐죠?
이거는 <laughs> 중국산 <laughs> 휴대용 핸드폰 거치대를 준비했습니다.
네, 태블릿도 되니까 진짜 유용한 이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. 이거 좀 많이 오해하실 것 같아요.
데미피.
이거 손소독제가 아니라 더치커피입니다, 여러분들.
손에 바르시면 큰일 납니다.
네, 이렇게 물에 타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여러분을 위한 책갈피 2개를 준비했습니다.
디자인이 쉽지 않아요.
<laughs> 쉽지 않은 책갈피.
네. 그리고 우리 이거 한번 설명해 주세요. 이거?
이거는 예배를 위해서 방해 금지 카드를 준비했는데요.
네.
이걸 뒤집으면 엄마한테 청소해주세요 라는 카드가 됩니다.
네. 네, 탈룰라니까 예배 시간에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
이거는 수련회 가이드북입니다.
네, 이번 가이드북이 정말 알차게 구성되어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수련회 정말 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키트에 누락된 부분이 있다면 임원 순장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수련회 때 만나요. 안녕!